소위 살살. 소위탄도 살살 맞으면은 안 아프다. 할 줄 아는 게 여신 아저씨밖에 없나봐, 얘가.
아, 울배 왔어.
깜짝이야. 들어왔어, 1층. 에이, 들어왔다. 우리
아, 어디야?
저쪽에 말,
아이고, 그냥 아, 누울걸.
말상인데, 말상.
그 2층 쪽에서 우리 하나 쬐고 있나 보다. A 사이트 하나.
아, 오.
오.
보여줘. 오, 오.
아, 멋있어.
별로 별로 근데 멋이 없다 진짜.
<laughs>
<laughs>